헤드라인입니다. 울산시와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이 국가산업단지 안전사고 및 화학사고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위한 산학연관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울산농업기술센터가 오는 10월 19일까지 초화양묘장 어린이 화훼체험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인터뷰 it수다에서는 톡톡 스트리트 입주를 시작으로 창업해 지금은 멋지고 화려하게 독립했다는 울산 청년 CEO 김철민 씨를 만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역시 승격 20주년을 맞은 품격 있고 따뜻한 창조도시 울산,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울산 시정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3월 13일 울산대공원 내 세미나실에서 관계기관, 대학교, 기업체 관계자 등 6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국가산업단지 안전사고 및 화학사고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위한 산학연관 워크숍이 열렸습니다. 워크숍은 1부 발표, 2부 토론, 3부 시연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1부 발표에서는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의 화학사고 원인 조사 분석 및 산업단지 안전관리 대책 발표를 시작으로 국민안전처, 안전보건공단, 울산과학기술원이 산업단지 안전관리 문제점과 개선 방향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그 규모하고 관리 능력, 제가 면모도 전국 최고의 화학 굿뉴스는 어쨌든 국립재난안전연구원 그리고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우리나라의 뉴스라는 게 원래 또 좋은 일은 보도가 나오고 또 여러 가지 나쁜 일은.
이어 SK에너지 울산공장에서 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관리 방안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또한 2부에서는 화학사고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위한 패널 토론이, 3부에서는 재난 원인 조사를 위한 특수 차량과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이 보유한 첨단 장비를 전시 시연하고 이를 활용한 현장조사 활용 사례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국가산업단지 석유화학 업종을 중심으로 정비 보수기간 중 각종 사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안전관리 관련 기관과 기업체 간 정보 공유 및 협력체계 구축이 매우 중요하다며 이러한 공유와 소통의 자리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울산 농업기술센터가 3월 14일부터 10월 19일까지 어린이들의 화훼에 대한 관심과 정서 함양을 위해 초화양묘장 어린이 화훼체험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체험교육은 계절별 꽃 생산기에 맞춰 실시됩니다. 주요 교육 내용으로는 농업기술센터 내 초화 양묘장 견학, 종자 파종과 꽃 정식 체험 등이며 화훼를 생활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계절별 꽃씨를 기념품으로 배부할 계획입니다. 농업기술센터 관계자는 초화 양묘장 화훼 체험 활동을 통해 원예 식물에 대한 관심과 농업 활동에 대한 이해와 어린이의 심리 정서 순화 향상과 생명 존중 사고 고취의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초화 양묘장 어린이 화훼 체험 교육은 울산시 내 공립 사립 유치원 15개소를 대상으로 지난 2월 9일부터 3월 7일까지 농업기술센터 누리집 공고 및 유치원을 대상으로 홍보해 체험교육 신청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울산시가 2017년 재난관리기금 운용 집행계획을 수립하고 적극 시행합니다. 현재 재난관리기금 적립액은 820억 원으로 재해 응급복구, 재난의 원인 분석 및 피해 경감을 위한 조사, 진단, 연구 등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울산시는 이번 재난관리기금 집행계획을 수립하면서 기본 방향을 적립 중심에서 활용 중심으로 비중을 강화하고 기금 수요 사업을 적극 발굴해 활용도 제고는 물론 적립 목표 달성에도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가 하절기 전후 간헐적으로 발생하는 악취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2017년도 악취 방지 종합대책을 수립하고 적극 추진합니다. 종합대책은 미래 세대에 희망을 주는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 조성을 비전으로 악취 배출원 체계적 관리, 기업체 자율적 악취 저감 분위기 조성, 악취 발생 예방을 위한 취약지역 관리 강화 등 3대 추진 전략 10개 역점 과제로 구성됐습니다. 울산시가 관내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에너지 사용 절감 방안을 제시하고 에너지 비용 절감을 통한 기업 경쟁력 제고를 위해 2017년 중소기업 에너지 진단 개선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는 사업비 3억 3천만 원을 투입해 관내 20개 중소기업의 개선 비용 50% 이내에서 업체당 최대 1,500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참여를 원하는 중소기업은 오는 3월 20일까지 울산시 또는 한국에너지공단에 신청하면 됩니다.
울산시가 공공건축물뿐만 아니라 민간 건축물 내진 보강을 확대하기 위해 2층 이상 건축물도 내진 설계를 의무화하고 기존 건축물의 내진 보강 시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방안 등을 제도화해 개정 시행합니다. 이에 울산시 관계자는 내진 보강으로 지방세 감면, 건축물의 적용 완화 혜택도 챙기고 시민 스스로 지진 대응 자구력 향상으로 선제적 지진 방지에 한 발 더 다가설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청년들이 울산 경제활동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곳, 바로 청년창업 지원사업의 일환으로 운영되는 톡톡 스트리트인데요. 이곳에 입주했다가 더 멋지고 화려하게 독립해서 울산 청년창업의 본보기가 돼주고 있는 청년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 인터뷰 it수다에서는 그 남자의 그릇장 대표 김철민 씨를 만났습니다. 맛있는 음식하면 예쁜 그릇은 저절로 떠오르죠. 또한 맛있는 식탁의 연출은 자연미가 살아있는 수제 도자기 그릇이 제격인데요. 울산의 수제 도자기 분야에서 두터운 팬층을 확보하고 있는 그 남자의 그릇장을 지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아, 예, 저는 수제 도자기 만드는 청년 김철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손으로 직접 빚은, 그래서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그릇. 수제 도자기의 두툼한 두께는 음식의 온기를 한층 오래 유지해주고 물빛을 머금은 듯한 은은한 빛깔은 음식 재료의 본연의 빛을 더욱 드러나게 만들어주는데요. 그윽한 빛깔이나 특유의 질박한 느낌은 다른 그릇에서는 절대 볼 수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때 약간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고3 때 늦게 미술을 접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고3 때 입시 미술을 급하게 하고 나서 미술대학교를 들어가게 돼서 그때 대학교 들어가서 처음으로 도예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김철민 대표에게는 아픈 과거가 있습니다. 다리를 다쳐 병원에 갔지만 의료사고로 청각장애까지 얻게 됐는데요. 하지만 그것이 도예가의 길로 인도하는 시초였고 창업까지 결심하는 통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조금 작가 생활을 하면서 생활고를 좀 겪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뭘까라고 방안책을 찾다가 기왕이면 제가 할 수 있는 도자기를 가지고 창업을 해보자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 그래서 생활식기를 찾게 되었고요. 그 생활식기에서 이제 전통도 아닌 이제 현대도 아닌 약간 이제 두 개가 섞여 있는 그런 이제 나만의 이제 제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좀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서, 예, 그래서 그 남자 그릇장이라는 이제 이름으로, 예, 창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도예 작가 김철민을 청년 CEO로 만들어준 계기, 바로 울산시의 청년창업 지원 사업이었는데요. 1년간 울산 청년창업센터에서 교육을 받고 톡톡 스트리트에 입주해 그 남자의 그릇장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어 본격적으로 도자기 제품을 판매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가장 어려웠던 거는 유통이었던 거예요. 결국 어떤 뭐 상품을 만들어서 이거를 이제 판매를 해서 이제 순환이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이 가장 어려웠는데, 저 같은 부분은 저 또한 이런 부분이 어려워서 처음에는 길에 나가서 판매를 했어요. 사실 이제 어떻게 판매를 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길에서 판매를 하게 되면서 그게 차츰차츰 이제 사람들한테 소문이 나면서 판매가 이루어진 케이스거든요. 사실 억수로 어려운 계단부터, 첫 계단부터 올라간 케이스인데,
그는 자신이 직접 찍은 사진과 쓴 글을 꾸준히 블로그에 올림으로써 사람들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갈 뿐만 아니라 많은 시민들이 함께 도자기를 만들 수 있는 체험의 장까지 마련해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투박스럽지만 정감 가고 우직한 수제 도자기는 마치 김철민 대표가 살아가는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는 듯한데요. 그 남자의 그릇장이 울산을 넘어 전국에서 만날 수 있는 그날까지 울산시가 응원합니다.
저한테 도자기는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예, 많은 사람들보다 제가 그래도 가장 자신 있는 영역이고요. 그리고 가장 저한테 중요하죠. 왜냐하면 밥 먹게 <laughs> 살게 해주니까, 예, 이런 부분도 있는데, 사실은 저하고 좀 끊을 수 없는, 예, 이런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생활을 하면서 제 목표이자 꿈이었던 작가 생활을 계속 할 수 있게끔 뒷받침해주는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나이가 50, 60, 100세가 되더라도 돈이랑 상관없이 이제 제가 하고 싶어하는 그거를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네, 좀 영원한 직업인 것 같아요. 예, 도자기란. 예.
울산 알림입니다. 울산시가 4월 3일부터 6월 29일까지 진행되는 2017년 상반기 태화루 문화예술 아카데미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울산시가 울산 스마트 쉼센터 주관으로 3월 13일부터 인터넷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교육 및 상담에 들어갑니다. 오는 3월 18일 울산광역시 영재 청소년 오케스트라가 정기 연주회를 전좌석 무료로 마련합니다. 이상으로 울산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